파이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야, 십구 장부터인가요? 상당히 많네요. 어, 상당히 많은데, 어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 없는, 아니, 그러니까 저도 한 장 한 장씩 눌려봐야 알아가지고, 우선 안 나오는 거, 우선 십구 장은 시험 범위에서 제외고요. 예, 이거는 그 별 그냥 만드는 거라서 요건 제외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십 장. 저도 지금 하나씩 봐야 돼가지고 이십 장도 제외겠네요. 자, 이십 장도 제외. 그 다음에 이십일 장도 제외. 예, 이십일 장도 제외. Turtle 해가지고 뭐 그 하트 모양 만들어 달라고 그랬다는 것도 기억나네요. 자, 그 다음에 리스트와 tuple, 이건 나와야 되겠죠, 그죠? 음. 자, 뭐가 나올 만하냐. 음. 에... 제가 그 스택, 스택으로 해가지고 스택으로 그 값 찾는 거 했었죠, 그죠? 스택으로 값 찾는 거 한번 했었는데, 그거는 좀 나올만 하겠네요. 예. 그러니까 뭐 A, B, C가 어, 스택으로 들어갔을 때 출력할 수 있는 값은 무엇이냐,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. 자, 그 정도 나올만 하고, 이게 프로그램 짜는 문제가 아니면 사실상 나올 만한 게 별로 없네요. 자, 그 다음에 또 이십삼 장 이 차원 리스트. 자, 이 차원 리스트 행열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죠, 그죠? 하, 진짜 나올 만한 게 없네요. 프로그램을 짜게 하면은 그나마 좀 쉬울 텐데, 야, 이렇게 되면 이십삼 장도 안 나오는 거나 다름없네요. <clears throat> 이십삼 장도 제외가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십사 장 문자열 바꾸기인데, 문자열 바꾸기가 여러 가지가 있었죠, 그죠? 예. 음, 이것도 뭐 와, 진짜 낼 게 하나도 없네요. <laughs> 시험 문제를 최대한 쉽게 내기 위해서 제가 어, 뭐 빼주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이 정도? 하, 이 정도? 문자, 그러니까 문자를 저장한 게 뭐 replace 그리고 translate 그 다음에 스플릿 이런 거 있죠, 그죠? 요게 각각 뭔지 정도? 어. 지금 말씀드린 게 무조건 다 나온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다 나온다는 얘기는 아닌데 어쨌든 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다. 나머지는 여기서 나올 만한 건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십오 장. 아, dictionary. 이건 너무 좀 사전적인 얘기긴 하지만 dictionary가 뭔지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겠죠, 그죠? Dictionary 관련돼 가지고 한번 제가 설명드린 적 있죠. 음. 자, 그래서 어? Dictionary가 중간고사 전에 했었나? Dictionary가 중간고사 때 했었나? 아, 그럼 이게 나올, 아, dictionary, 응- dictionary가 생각해보니까 중간고사 때 나왔었던 것 같네요. 네. 이건 dictionary 조작, 조작하는 건데, dictionary 값 가지고 온 거 요거, 요거 정도? 어, 예. 음, 요 정도는 뭐 나올만 하겠네요. method가 있는데 각각의 method를 적어라. 이 정도는 뭐 나올 수 있겠네요. 자, 그렇고, 어, dictionary 응용이 이거였나? 야, 이거 너무 많으니까 이거. 자, 그 다음에 이십육 장. 세트네요, 세트. 아, 세트도 뭐 사전적인 의미 정도가 있겠네요. 그죠? 세트. 그 세트가 뭔지, 예. 세트가 뭔지 정도 나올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세트의 종류. 종류 뭐 합집합, 교집합, 차집합 뭐 이런 식으로 했었죠. 그죠? 예. 그러면은 각각의 그 뭐야, 나올 수 있는 값. 음. 자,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했다. 이런 식으로 값이 있어요. A는 이거고 B는 이거다. 그랬을 때 요거 A 합집합 B를 했을 때 결과값은 무엇이냐? 아니면은 A and B를 했었을 때 값은 무엇이냐? 요 정도는 나올 수 있겠. 이거 말고도 뭐 차집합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요 정도 나올 수 있겠네요. 자, 세트는 그 정도가 나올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십칠 장.
파일 사용하기인데, 네, 이거 이십칠 장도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외하는 건 저도 좀 적어놔야 시험 문제 낼 때 안 헷갈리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십팔 장 회문. 회문 뭐 했었죠? 다시 돌아가는 뭐 그런 거. 네. 그래서 어, 회문 종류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얘기했었죠, 그죠? 음. 그래서 회문을 반복해가지고 비교를 한다. 비교했을 때, 어, 뭐 짝수였을 때, 뭐 홀수였을 때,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한 적 있죠, 그죠? 그래서 회문을 총 몇 번을 비교하느냐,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걸 한번 했었습니다. 네. 자, 엔그램은 뭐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함수 사용하기네요. 아우, 오늘 수업 너무 많이 만들어가지고 너무 피곤해, 너무 피곤해. 어, 함수 사용하는 건데, 함수 사용, 함수가 뭔지랑, 뭔지랑 그리고 장점, 음, 함수 장점 정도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함수를 사용할 때, 에, 보시면은 결과값 같은 거, 함수 만들었을 때 결과값 유추하는 거, 음, 확인할 수 있겠죠. 아, 근데 함수 했을 때 결과값 이건 너무 쉬, 너무 쉬울 것 같은데. 네, 이건 너무 쉬울 것 같네요. 어쨌든 그렇고요. 자, 그 다음에 아유, 아직까지 봐야 되는 게 이만큼 있네. 키워드, 위치 인수와 키워드, unpacking. 어, 이건 아예 필요 없네요. 몇 장이지? 삼십 장도 제외입니다. 아, 이 책 너무 세세하게 잘라놨어. 아유. 자, 재귀 호출입니다. 스-, 그 다시 돌아와서, 어, 호출하는 거죠. 내가 날 호출하는 거. 그래서 재귀함수, 재귀 호출, 재귀, 원래는 재귀 함수라고도 얘기하고 재귀 호출이라고 하는데, 재귀 호출 관련된, 에, 말 정도 적으시면 좋겠고, 에, 그 다음에 재귀 호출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범위가 있죠. 뭐 factorial 같은 거, 예, 그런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재귀 호출은 factorial 말고는 다른 데서 그닥 그렇게 사용을 별로 안 해요. 어. 자, 람다 표현식인데, 람다 표현식을 만드는 방법, 요 정도는 쉽다 그랬죠? 예. 그러니까 함수를 줬을 때, 이걸 함수로 줬을 때 이거를 람다 표현식으로 바꿔라 하면 이렇게 바꾸는 거 한번 수업 때 했었죠. 음.
자, 요건 수업 때 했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한 십 분 아니면 끝날 줄 알았던데 십 분은 무슨, 그죠? 자, 그 다음 closure. 아, 이거 전역 변수하고 지역 변수 범위 한번 얘기했었죠, 그죠? 예. 전역 변수하고 지역 변수 해가지고 했는데 결과값, 결과값 도출하는 거, 요거, 요거 좀 기억해 주시면, 기억해 두시고, 그리고 어, 뭐 지역 변수를 전역 변수로 바꾸는 방법, 그거도 한번 했었죠, 그죠? 예. 그것도 여기 파워포인트 보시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삼십사 장. 진짜 오 분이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. 자, 클래스인데 클래스를 사용하는 이유 해가지고 뭐 얘기했었죠, 그죠? <clears throat> 왜냐면 이게 객체지향 언어고 객체지향에 관련돼 가지고 제가 한번 좀 빡세게 한번 설명했었죠. 뭐 자전거 그리면서, 그죠? 음. 근데 그건 그 정도만 알고 계셔도 됩니다. 그래서 삼십사 장도 어, 시험에서는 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클래스, 어차피 그걸 빼더라도 클래스 속성 관련돼 가지고 뭐 여기 어디냐, 책하고 열쇠 해가지고 결과값 도출하는 거 한번 했었죠, 그죠? 예. 결과값 도출해가지고 하는 거, 그거 정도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. 예. 클래스 속성으로 해서 그 출력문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거 한번 수업 때 한번 했었죠, 그죠? 자, 그 다음 삼십육 장. 어우, 아직, 아직 열한 개 남았네요. 자, 상속. 상속 관련된 얘기도 한번 했었죠. 상속. 상속 부르는 명칭이란지, 명칭이라든지, 예, 뭐 그런 것들 한번 얘기했었죠. 그리고 상속을 하게 되면은 method overriding 요거도 얘기를 했었고요. Method overriding 얘기를 했었고, 그 다음에 상속 중에 다이아몬드 상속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 한번 얘기했었죠. 음, 뭐 그 정도. 자, 그 다음 자, 삼십칠 장 안 나오고요.
자, 그 다음에 예외 처리. 하, 아주 중요하죠. 예외 처리. 예외 처리하는 건 뭐 이거를 다 외우란 얘기는 안 했죠. 요거를 다 외울 필요는 없고, 예외 처리했었을 때 요런 식으로 했었을 때 결과값 유추하는 거. 예. 예외 처리를 했을 때, 예, 결과값 예측하는 거. 이건 제가 중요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좀 자세히 어, 설명을 드렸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iterator, iterator, 그리고 generator, iterator, 이게 generator죠. 이게 generator, 그리고 여기 coroutine. 각각의 차이점 정도? 어, 각각 특징, 특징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세 개가 날아갔네요. 자, 그 다음 이게 아까 전에 만들었던 수업인가요? 자, decorator인데 decorator도 아, 안 나와도 될 것 같습니다. 사십이 장도 안 나와도 될 것 같고, 이거 다 오늘 했던 거네요. 정규 표현식. 잠시만요. 정규 표현식, 정규 표현식 모듈 패키지 만들기. 이거 다 시험 문제 낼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네, 이거 어. 사십삼 장부터 사십이 장부터네요. 사십이 장부터 끝까지는 또 시험에 내지 않겠습니다. 사십이, 사십삼, 아이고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, 사십육, 사십칠 해가지고 이렇게 또 따로 시험 문제 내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삼, 이십칠, 삼십, 삼십사, 삼십칠, 그리고 사십이부터 전부 해가지고 시험 문제는 따로 내지 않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시험 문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생각보다 좀 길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어, 시험 준비 잘 하시고 음, 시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 많으셨어요.